이거와 중간 같아요. 잘 모르겠는데.
어, 중간이네요, 여기.
안 돼! 안 돼! 이 자식 원한을 갖고 있구만!
오!
원화를 갖고 있어요?
네,
<laughs>
와우.
원한을
선생님, 나이스.
네.
이 자식의 실루엣이 보였어요.
저 어디 가니? <laughs> 실컷 한대 때려놓고.
아니, 뭐예요, 지금.
빨리 나오세요. 마커님 빨리 나와요.
선생님!
저야 안 돼.
안녕히 가세요.
오!
가시죠.
안 돼!
아,
아,
내가 살린다고 한다는데.
이자스.
어.
귀여워 죽겠구만.
신고야, 너, 신고.
왜요?
정당하지 못한 플레이.
응?
신고.
안 돼. 안 돼.
야, 가자, 좀!
안 돼.
가자고!
아, 멋지게 캐비넷! 캐비넷! 고문! 고문 터뜨려.
안 돼! 너 신고. 게임 플레이 방해. 와, 이거, 야, 많이 바뀌었다. 우와, 캐비넷 보세요. 와, 되게 예쁘게 됐는데?
여긴 없는 것 같아요.
이거 크리스마스 같다. 정보 이빠이 다 나왔네.
뭐가 오네요, 교수대 쪽으로. 뭐지?
뭐가 와요?
뭘까요?
어디요?
가림막이겠죠, 가림막.
뭐 왔는데?
뭐가요?
뭐, 뭐야. 몽구! 와우! 몽구짱! 같이 가요. 몽구짱. 역시. 역시 몽구짱.
아, 이러려고 이걸, 이걸, 이걸 해놨구나.
몽구씨 노예가 될게요.
돈 필요하지 말고 어디 숨어있어요, 지금.
와, 문 열어줬어. 아, 너무 고마워요.
아!
너무 고마워요.
아, 좀 눕히지 마. 좀 치료해줘요, 나. 빨리.
<laughs>
하고 여기 숨어있어봐. <laughs>
아니, 제가 터뜨린 거 아닙니다. 이건.
아니. 뭔 어딨어?
왜요?
지난번에 건강.
신고! 칭찬하기. 음흠.
어, 한 개 떴다. 드와이트 가면. 아, 열두 번 모아야 되나?
아, 나 다 먹었다, 이제. 덕분에 제가 인, 인기인이 되었어요.
네. 원래 인기이셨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아닙니다.
아니, 엘리님이 원래 인기가 많으셨는데 데바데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소문이 쫙 그냥
아, 난 간첩이다.
그러, 그러지 마세요.
푸딩을.
엘리님 하면은 뭐
지금 싸가지 없이 지금 킬러 안 쓴 거예요, 지금? 저희 나 쓴 거 맞죠?
파파님 혹시 쓰셨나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파파님?
난 싸가지가 없은 게.
제가 한 번도 안 걸렸으면 제가 갈게요.
자기 정면 진짜 최고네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무리하지 마십시오.
아, 진짜.
이까지 토구. <laughs> 가소롭죠. 어! 어, 이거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칼준대!
살려야 돼, 지금 살. 오! 오! 와, 네!
나 칼준대!
뭐야, 뭐야, 뭐야.
잠깐, 이게, 이게 무슨 일이죠? 저, 정부예요, 정부, 정부.
종구입니다, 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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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비아님 어그로.
아, 어, 왜 발전기가 안 보여? 아, 요 안에 하나 있네.
맞고, 맞고 내리셨어.
아, 이 안에 하나 있네.
맞고 내리셨어.
테스트예요.
나이스. 잠깐만.
근처 어디 있는지?
아니, 맞고 내리기 퀘스트가 있나?
아니요, 그거 뛰어넘는 건데.
아, 시끄러워요.
음, 그렇군요. 안 돼! 제발, 이거, 거기, 거기! 아, 좀, 아, 아깝다. 어, 여기 모퉁이 돌면.
어, 내가 패스 파이브 했으면, 파이브 했으면 넌 죽었다.
네. 진짜 플스 파이브였으면 진짜요.
그러니까, 아,
엘리님이 파이브였으면 끝났어.
엘리님, 맞죠? 우리가 파이브였으면 진짜 끝났어요, 맞죠? 응.
우리가 지금 화면도, 화질도 안 좋고, 막, 살인마 안광도 안 보이고 막 이러니까,
인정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맞아요.
그래서 그런다니까, 우리가.
이게 만약에 컴퓨터 티비가 아니라 내가 이게 그거였어.
어, 어.
몽자였으면 끝났어.
자, 파이브였으면 얘 끝났는데, 날라다녔지, 우리는.
맞아요.
응. 내가 할 말이 많은데, 맞죠? 엘리님, 우리가, 응.
네, 저기 진짜. 어, 티비로 하죠. 응, 그리고 어, 플스 포죠.
응. 응, 맞아, 맞아.
나는.
연탄이 장난기 많죠?
네?
연탄이요?
아, 연탄이 장난기 많지 않아요?
마, 장난기 많냐고요?
네.
연탄이가, 아, 아, 고양이?
고양이, 예.
예.
네네.
자, 장난기 많죠. 근데,
비행님, 비행님 닮아가지고. 그죠?
아, 아니요, 아니요. 장난기 없죠. 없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아.
아니요, 없어요.
아주 그냥 말관리하는 것 같아.
아, 전혀 없습니다. 요, 요저숙녀, 요저숙녀. 조스, 조신하게 이렇게 앉아있고요. 음,
저는 상당히 공감 그럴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도도하게.
응, 응.
역시 엘리님은 사람 보시는 분, 음, 음, 역시.
응, 저는 사람 딱 보면 알거든요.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있거든요, 역시. 역시 엘리님 뭔가 대단하시.
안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저 안경 쓰고 있습니다, 지금.
느낌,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느낌이라는 게.
음. 여자들은 이게 삘이 딱 있거든.
응, 맞아.
선글라스 끼고 계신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인싸 안경 그런 거 쓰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런 리가 없습니다.
음, 그러시군요. 그, 그, 어?
근데 안 들어가도 되, 되죠? 아, 아, 어, 누가?
뭐야, 이거. 잠깐만. 누구야?
아, 마마.
누구야?
아, 빅마마.
얘 누구죠? 이따가 뭐 열어보면 알겠.
그러게요. 음.
누구야?
맞아, 맞아, 보면 알겠지.
누구야 도대체? 응?
아.
아, 그만 먹으라니까, 진짜. 그만 먹어요. 지금 탈출 못하고 있다가. 내 지금 사투리 계속 쓰는 거 안 보여, 지금?
이게 그러면 다 PAPA JINYHUNY 때문이네요?
제가 한 병 더 먹을까 지금 생각 중인데 고민해봐야겠네요.
내가 지금 소주 대빠리 갖고 왔다, 지금. 그만해라.
<laughs> 대빠이, 이빠이, 이빠이 들고 왔어요.
<laughs> 내 빨리 뭐야.
<laughs> 뭔 소리?
까칠합니다, 지금. 그만해. 아, 술이 없다, 이거.
큰집, 큰집 넘고요. 지나요 그냥. 질러 그냥. 아하. 얼른 와. 그냥 돌아. 그냥 돌아.
파파님 상발점과 어그로 해주셔야 됩니다.
돌아요 그냥. 어? 그리고 여기. 다시 전기 매겨, 전기. 전기 매겨, 그렇지. 전기 매기고. 아이고, 안 맞았네. 어떡해. 아이고. 내려, 그냥 내려. 돌아, 돌아.
아마 게임하는데.
돌아, 돌아. 뚱. 아이고.
<laughs> 저걸 돌아주네.
별로 안 가지. 아.
<laughs> 에드와드 나이스.
안 들어가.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안 돼! 제발! 어휴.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뭐라고.
이러지 마세요. 내려, 그냥. 전기 써야지, 전기. 전기, 정부가 전기 안 쓰고 뭐해요?
뭐야?
큰 집, 제, 큰 집에 있는 거 제, 뭐야, 잘 탔어요.
네네.
부드럽게. 아, 십 퍼센트 돌아갔거든요?
아우, 룩이. 와, 룩이 되게 좋으시다.
나한테
음.
이런, 까베카.
아, 내가 너무하네?
그만해.
저기, 저기, 뭐야. 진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지금 포스가 좀 되게 넘치시는 분 딱 두 분이 계시니까, 아, 후덜덜거리네, 제가.
제가 너무, 너무, 너무 제가 너무 열심히 하나요? 시, 시험시험 할까요?
아니, 그, 그, 말씀하시는 게, 인천의 마동석과 옆 동네 버거형.
예, 예, 예.
야, 나도 보고 싶었지, 마. 너.
야, 너 많이 피곤하니?
그만해.
암살이요.
게임, 살인마가 게임 맵을
버섯님 자요?
네, 자요.
싸가지 없는데? 고기공장.
<laughs> 보선님한테 싸가지 없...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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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건 아니죠? 예, 예.
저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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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아, 내가 싸가지가 없다.
아, 깜짝 놀랐어요. 예.
아니에요.
아,
아니, 아무 생각, 그, 쾌근, 쾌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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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가지 없고 왜?
아.
음.
아, 어린 게 말 받아치는 것 봐. 싸가지 없이.
그만해.
어디에요?
저 내려왔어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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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 풀렸어요.
우후! 우후! 우후!
네. 미치게 판단 아신 것 같은데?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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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유. 몰래? 중앙 또 돌리러 감. <laughs> 저거 요거 돌려야지.
어그로 좀.
나이스. 커버 가야지.
한장 봤어야지.
유후! 야, 비키, 야, 가지마! 못 가! 못 간다고! 비켜! 아우! 아우!
예, 예.
여기서 뭐해? 쫓기는 중인데.
엘리님이다. 쫓아가야지.
나 그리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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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네.
엘리님이 아니네. <laughs> 떨어졌어! 떨어졌어! 와, 겁나 웃겨. 와, 어! 어! 어!
어, 어, 뭐, 뭐, 놀래라, 놀래라.
어! 어, 판자 깼고, 판자 깼고. 아, 겁나 떨어졌어. 밀려가지고. 어.
우리 지금 지금이 시잖아.
아, 아, 아. 갑니다! 제가 갑니다!
한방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가요! 이 코스! 나이스 이 코스! 여기서 멈춰. 아! 응!
한방 있을 것 같아요.
응! 제발!
한방 체크까지는 되겠다. <laughs> 야, 너, <laughs> 니 진짜.
와, 저 어떡해. 이거, 이거 뭐야? 오, 제발, 제발, 제발. 밑으로! 오, 오, 오. <laughs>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 오, 일로, 일로 왔어, 일로 왔어, 일로 왔어.
너무 떨리네.
어, 제발. 야, 내, 나는. 어, 어, 반대 없어. 아, 제발, 여기서 반대 다 쳤어. 아, 안 돼, 안 돼.
한방 없고.
아, 제발. 아, 겁나 웃겨. 아, 어디요? 아, 저 끝에? 오케이. 저, 에, 오케이, 오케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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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왼쪽이 아니요?
왼쪽, 왼쪽.
아니, 이쪽, 이쪽이 문 아니에요?
아니, 왼쪽.
어디 왼쪽이요?
아, 나를 때려라, 이거, 이거 봐, 나를.
왼쪽이 어디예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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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이, 왼쪽이 어딘데요? 아니, 으,
아니, 어디가?
아니, 저 떨어지면 어떡해요?
제발, 제발, 으.
이쪽으로 와.
뭐, 아니, 문이 어디예요?
물건 주고.
문이, 아, 저기, 저, 아, 저기구나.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래요? 아, 안녕히 계세요.
하지? 응.
나이스.
다시 올라와요, 빨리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수고하세요.
이쪽, 이쪽으로, 이쪽, 이쪽.
어, 갑니다. 갑니다. 온다! 온다! 아, 우리 덕구짱, 어떡해, 덕구짱!
덕구짱 어떡해.
못 뛰겠다.
덕구짱! 덕구짱! 어, 뭐야, 이거? 어, 큰일 났는데?
응.
덕구짱! 아, 아, 나갔어. 아.
저 이게 뭐지? 사다코 막 나왔을 때 소리를 막 지르니까 아파트에서 민원이 들어오는데 사다코. 경비실에서 민원이 뭐라고 들었냐면 그만해. 아, 그래.
알았어.
오케이, 가요. 갑시다! 나이스.
문이 어디냐, 근데, 잠깐만.
느긋하게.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문이 어디냐?
에? 착. 착. 아니, 지금, 착.
어, 나한테 왔어, 또.
와, 속도 보소? 아니, 지금 뭐, 뭐 이렇게 빨라요?
딱지 판자 썼어요. 분노가 많이 쌓여서 그럴 거예요.
골드만한테 배웠어요.
와, 이거 봐. 와, 싸대기 때리는 거 봐. 와, 속도 봐.
어, 여기 오신다. 싸대기. 아, 여기 점수가 있어요, 점수. 여기 점수.
혹시 다 그거 됐나요? 문 둘 다 따였나요?
몰라요.
예, 지금 삼 단계 되기 직전인데.
문, 문들 와요. 더 빠르게, 아니지, 더 빠르게.
아니, 버서님 어디에요? 어, 뭐 옆에 있어. 뭐야, 이거? 아니, 버서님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옆에 오라니까?
아니, 버서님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아니, 버서님. 아, 잠깐만. 으, 아니, 이게 가능한 걸, 이 가능한 건가요?
버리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냥.
거기 가, 갔는데, 예, 도저히 거기는, 예, 헤어나올 수 없는
<laughs> 못 나가요.
아니, 막 계속 막, 막 싸대기 연습하시고 그랬어요, 파파님.
자리였습니다.
내가 봤어요.
그 싸대기는 속도로 봐서는 진짜 비안이 못 따라가겠던데요, 진짜. 와, 그거는, 예,
골, 골드문님한테 배웠습니다.
네? 누구요?
골드문님한테 배웠으면 진짜다.
예, 데바데를 하루 이틀 한 솜씨는 아니었습니다, 진짜. 와, 속도가, 예,
문구님한테 배웠으면 진짜다.
응, 골드문님한테 배웠습니다.
문구님은 충분히, 어, 맞아. 그분이 가르쳐줬으면 진짜예요. 싸대기는 그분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진짜.
그쵸.
니한테, 내한테 배웠습니다.
음.
니 한 대 하기 전에 벌써 두 대 날아가던데요, 비아님.
네. 네, 너, <laughs>
나 두 대, 니 한 대, 나 두 대, 니 한 대, 뭐 이런 식으로.
예, 예, 예. 나 세 대, 너 한 대, 뭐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쵸, 예.
응.
와, 속도가, 와, 이거 봐. 와, 싸대기 때리는 거 봐. 와, 속도 봐.
그만해.
아니, 저는 살인마한테 열받은 적이 없어요, 저는. 예.
아, 전 많아요. 칼레트부터 기분 나빠요. 그 백 퍼센트 어, 갈아먹는 거 있잖아요.
살인마. 예.
그것도 기분 나쁘고.
푸딩 써도 열받고.
예, 예. 나를 갈아먹겠다고? 이런, 이런 거.
매질해도 열받고.
아, 그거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매지하면 열받죠.
tunneling, 어, tunneling해도 열받고.
당연하죠.
예. 노비도 안 쫓아가고 나만 쫓는 게 열받고.
<laughs> 아니, 정말.
네.
아니, 노비동 앞에 있는데 왜 나를 쫓아오냐고. 나 진짜 이해를 못하겠다고.
그쵸, 그쵸.
아니, 그럼, 로봇 보고만 지금 살아나가시는 건가요, 혹시?
없어!
역시, 역시 노미더가.
어, 그러고 보니까 <laughs> 죽여주고 로비도만 살았어. 싸가지 없는데?
비아님은요?
뭐요?
열받은 적 없어요? 살인마 때문에?
저 있죠? 저만 쫓아다닐 때.
tunneling 할 때?
터널링은 문제가 아니고 그냥 나만 쫓아다닐 때. 예. 죽어라 나만 따, 따라다닐 때.
그, 칼집 끼면 되잖아요.
아, 진짜 꽤 나쁘죠.
칼집 껴도 나만 따라다닐 때. 세 명이서 막아도 나만 따라다닐 때.
그 한 삼발, 아, 그, 아, 그러면 사후발전기 어, 어그로 끄신다는 거잖아요.
네. 네.
역시 비아님.
언덕 돌리죠, 언덕.
뭐야. 비아님! 글로 가면 안 돼! 맞아! 아! 아, 제발! 그, 그걸, 니마 그 창문틀을 넘지 마오. 으. 아니, 지금,
아니, 비아, 비아님 지금 사발전기 어그로 끄신 거예요?
응, 사발전기.
이요.
와, 나 진짜 배우고 싶다, 씨.
Wow. Wow. Nice!
너 나 좋아해?
그런 것 같아요. 완전 꽂혔어. 완전 꽂혔어. 이거 그 옷 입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 너 나, 나 더 무서워하는 거 아니야?
닭대가리 쓰고 오니까 죽, 아, 아무도 못 잡지, 씨.
일로 던지네.
나가자.
그래서 뭐냐, 뭐냐, 이 기술도 싸가지 없는 것도 들고 왔어, 씨.
어떤 거요? 어떤 게 싸가지 없었어?
하단 스위치에, 제왕의 갈고리에, 어?
싸가지
원감을.
부, 부정한 게임에
하나 뭐지?
자식이.
싸가지 없네.
바칠이 있었네.
밭을.
자식이 바칠까지.
싸가지 없네.
싸가지.
죽이려고 작정을 하고 와가지고, 씨.
이놈이?
씨, 막.
담배갑을 들고 와? 응?
근데 다, 아까 노란색 연기를 풍기더라고요. 내가 봤어요, 아까.
자식, 꼴초 다니고 이 자식이. 응?
이렇게 담배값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죠.
담배를 피다니, 감히.
어린 놈의 새끼가.
어, 푸딩 안 썼으면 너는 쪽지야. 바로 메시지 타다가
응, 맞아, 맞아, 맞아.
푸딩 왜 안 썼어? <laughs> 네가 그렇게 먹으니까 살이 쪘잖아. <laughs>
닭대가리 쓰니까 욕을 먹는 거예요.
코끼리를 썼어야지, 자식.
코끼리 써도 살려 내가, 내가 봐줄까 말까인데.
아, 그래. 응. 대장님, 안녕.
빠이빠이.
안녕.
빠빠 빠빠. 한잔 마시고.
저, 저 언덕 저 어그로요.
안녕. 발전기 구십.
제가 일발전기 어그로 끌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일반전기 십오 초면 끝납니다. 끝.
아, 여기 일발전기 어그로 껐다.
나이스 일발전기.
너무
나이스 일, 일발전기. 아, 나이스 일발전기. 아, 역시.
일발전기.
역시 믿고 있었어요.
그죠, 그죠. 아, 나
예.
이발전기 이발전기.
진짜.
역시, 일, 와, 일발전기, 일발전기!
아, 이거 솔직히.
일발전기, 와.